마태복음 10장에는 제자에 대한 예수님의 정의의 또 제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제자의 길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제자는 어떤 사람들인가, 제자는 어떤 길을 가는 사람들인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더불어 주를 따르는 제자가 되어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보상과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자의 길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우리 38절, 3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그 목숨을 얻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삶에 대해서 자기 가족도 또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딸을 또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부모를 버리라든지 자녀를 버리라든지 그런 의미라기보다 가장 귀하고 가장 소중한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비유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할 때 그 부모가 또는 그 자녀가 그 길을 막게 될 때 그 부모와 그 자녀를 뛰어넘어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길을 과연 갈 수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38절, 39절을 통해서 우리는 제자의 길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데, 먼저 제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누구든지 자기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라는 말씀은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그 의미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리들을 포기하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할 때 자기 십자가는 자기의 가족을 포함하기도 하고 또 자기에게 보장된 미래를 말하기도 합니다.
나의 가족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또 내게 보장된 나의 미래를 내려놓을 수 있는지, 더 나아가서 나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지 그것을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를 가장 잘 보여주는 두 개의 장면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는 구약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너의 자녀, 백세에 난 너의 자녀, 약속으로 난 너의 자녀 이삭을 내게 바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죠. 그러나 창세기 22장에 보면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이삭과 함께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산에 이르렀을 때 하인들을 두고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의 등에 지우게 되고 자신은 불과 칼을 가지고 올라가게 됩니다. 이삭은 자기를 태울 그 나무를 자기가 등에 지고 오르게 되는 장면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것, 아브라함이 자기의 자녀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릴 수 있는 그 모습, 그것은 아브라함이 그의 자녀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히브리서 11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능히 죽은 자도 다시 살릴 것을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기의 자녀를 죽여도 하나님이 다시 살릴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거죠. 우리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 나의 부모나 나의 가족이나 나의 보장된 미래나 심지어 나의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장면이 있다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실 때 너무 지치고 너무 힘이 들어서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몸을 가질 때 로마 군병이 무리 중에 있는 구레네에서 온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합니다.
구레네 시몬은 아무 생각 없이 무리 가운데 있다가 그는 뽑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 골고다를 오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온누리교회 2026년에 주신 표현은, 모토는 나를 따르라 아니겠습니까? 나를 따르라. 근데 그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죠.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마태복음 10장에서 말씀하셨던 제자가 누군가, 내게 합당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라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16장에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내가 죽어야 할 그 나무를 내가 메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삶이죠. 왜냐하면 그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이 아니라 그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죄값을 치루어 대신 죽은 예수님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처럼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3일 만에 다시 주님을 살리심으로 부활하심으로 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 죽음의 사슬을 깨뜨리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부인하고 우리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더 귀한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님을 위해 내어 드릴 때 나를 위해 목숨을 잃은 자는 그 목숨을 얻을 것이다라는 믿음을 우리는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죽을 때 내가 살아남을, 주님을 위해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거기에 진정한 생명의 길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제자가 받는 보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얼마나 큰 보상인지요. 우리 40절, 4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예언자를 예언자로 여겨 영접하는 사람은 예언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누구든지 의인을 의인으로 여겨 영접하는 사람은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 40절에 너희를, 이렇게 제자들을, 제자라는 것이 보내심을 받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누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부른 우리를 제자로 세상에 파송하시는데, 이렇게 보내시는데, 그 얘기인데, 우리를 영접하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보내셨는데 이 제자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거다. 우리를 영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나 보내신 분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겁니다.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서 죄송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을 세상에 보내시는데, 우리를 세상에 파송하시고 보내셨는데, 우리를 영접하는 것이 마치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 영접하는 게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제자가 받는 보상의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이 부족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주님과 같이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를 영접한 자가 나를 영접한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가 무엇이라고 주님이 우리를 주님과 같이 여겨주십니까? 우리를 환영하는 자는 주님을 환영하는 것이고, 우리를 환대하는 자는 주님을 환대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얘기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주님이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같은 맥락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냈는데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게 마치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보낸다는 거예요. 우리를 예수님처럼 대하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예수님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 이 관계처럼 예수님 우리 관계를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계를 보면 하나님과 예수님, 예수님과 우리를 같이 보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한 거다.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우리 보잘것없지만 연약하지만 능력도 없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보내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하면서 오래 전이지만 아무튼 이 요한복음 20장 이 말씀을 설교할 때 제가 들었던 예가 어렸을 때 교회 전도사님께서 아무튼 우리들이 남자애들이 잘못을 해가지고 다 혼나는데 한 명씩 들어가서 전도사님한테 어떤 애는 맞고 나오고 아무튼 근데 제 차례가 돼서 제가 들어갔는데 전도사님이 때리지 않으시고 종길이 너가 왜 그랬어? 너가 왜 그래? 너도 거기 있었니? 어떻게 너가 거기 있을 수 있지? 빨리 맞고 나오고 싶은데 전도사님이 저를 그더니 때리지 않으시고 저를 껴안고 기도하시는데 아무튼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이 애를 잘 아는데 종길이는 이런 애가 아닙니다. 이런 애가 아닌데 어떻게 하다 이런 일에 했는데 좀 봐주세요. 제가 눈물이 원래 많지만 막 울었어요. 그 어린 마음에 야, 전도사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제가 나쁜 일을 많이 하는 애는 아닌데 그렇지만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전도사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내가 실망을 드렸구나. 그게 이제 여자애들 노는데 고무줄 칼 갖고 자르는 그 일을 했던 건데 내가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려. 그리고 아무튼 그때 이후로 제가 여자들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라고 말하기는 좀 아내가 어떻게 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때 제가 받았던 은혜는 너무 놀라운데, 나중에 제가 전도사가 되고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보니까 그때 전도사님이 애들을 애들에게 맞게끔 지도해 주신 거예요. 지도해 주신 거예요. 저는 그 사랑으로 예수님께, 저는 이 말씀, 나를 영접하는 자, 너희를 영접하는 자, 나를 영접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높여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건데, 우리를 예수님이 예수님처럼 생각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죄를 짓고 어떻게 그 나쁜 일을 하면서 보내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실망시켜 드리겠습니까? 예수님 41절에 누구든지 예언자를 예언자로 여겨 영접하는 사람 예언자의 상을 받을 거다. 의인을 영접한 자 의인의 상을 받을 거다. 우리를 보내면서 예언자의 상을 받고 의인의 상을 받고 제자의 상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대사로 삼으신다는 겁니다. 대사로 보내는 거예요. 우리 김하중 장로님의 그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이 있는데, 대사로 파견될 때 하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는데, 대사라는 게 개인이지만 그러나 그가 대사로 파송될 때 그 나라를 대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사를 대할 때 그 나라를 대하듯 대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대사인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우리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그 마지막 심판의 비유처럼 한 연약한 자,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대접하는 자, 가난한 자에게 물 한 그릇 준 것이 나에게 물 한 그릇 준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의 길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이지만 주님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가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그것만큼 더 큰 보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를 주님과 같이 대하시는 그 주님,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듯 그 이삭이 자기를 태울 번제, 태울 나무를 자기 등에 지고 올라가듯이 그렇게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제자의 길을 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상을 소망하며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님처럼 대하시는 그 은혜를 갖고 그 사랑을 붙잡고 나도 나를 부인하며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제자의 길을 가는 저희의 삶을 주께서 이렇게 높여주시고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그리고 주님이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다시 살아나 부활하여 생명의 영생의 승리의 길을 보여주신과 같이 하나님, 우리도 내가 죽어야 열매를 맺는, 내가 죽어야만 되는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도 그 생명을 향하여, 그 승리를 향하여, 영생을 향하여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가지고 있는 보장된 미래까지도, 나의 가족까지도, 나의 권리까지도 주를 위해 내려놓을 수 있는, 내려놓음으로 얻게 되어지는, 죽음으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이 놀라운 비밀 가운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님과 같이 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제자 삼아주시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파송하여 주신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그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에게 반드시 그 상을 주리라 말씀해 주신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그 사랑을 갖고 우리도 다시 한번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제자의 길 가운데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국민을 두려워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정직과 공의로 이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안에 만연된 탐욕과 다툼, 우상숭배, 분열, 미신, 중독으로부터 벗어나며 하나님의 창조질서가 지켜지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살과 낙태와 살인으로 생명을 해하는 악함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교회들마다 세상을 향하여 빛과 소금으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환우들 가운데도, 어려운 관계에 놓인 가정 가운데도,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다시 한번 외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전쟁의 폐허 가운데도 보릿고개 가난에 지난 그 어려움 속에서도 붙잡아 주시고, 무엇보다 어둠 가운데 있었던 이 나라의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부흥을 일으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하나님 우리의 조상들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자유민주주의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 지도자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며 정직과 공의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만연된 탐욕과 다툼, 분열, 거짓과 살인과 우상숭배의 제약을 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어 기도하며 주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악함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무신론과 진화론, 공산주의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해하는 자살과 낙태와 살인이 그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다시 한번 거룩과 순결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의 환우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에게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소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풀 수 없는 문제 속에 눈물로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도 주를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주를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며 주님께 눈물로 부르짖는 환우들마다, 어려운 성도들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제자의 길 가운데 서기 원하는 머리 숙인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이 나라 이민족 선교사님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얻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